아이들 키우는 거는 응. 나는 자신 있어 진짜. 그런데 형 이제 병아리 할 때까지 해가지고 유아 유아 교육과를 아. 다녀온 기분이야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아? <laughs> 유아 교육과. 일단 애기들이랑 놀려면은 놀려면은 잡기 놀이는 무조건 해야 되고. 잡기 놀이야? 어. 맞아. 그냥 가만히 있다가 어. 와 하고 도망가 응. 따라와. 아 그래요? 뭐 어, 잡으려고. 아 형이 잡으러 간게 아니라? 잡으러 갈 거면 응. 달라야 돼. 와 하면 도망가. 근데 응. 와 하면 따라와. <laughs> 무슨 말인지 <줄> 알아? 와와 이게 가와 이러면서 <laughs> 어. 와 이러면서, <laughs> 어. 와 이러면서 <laughs> 어. 도망가야지 먼저 이렇게 얘기하잖아. 어. 그러면 쭉 잡으러 와. 어. 가와 이러면 이제 도망갈 도망가. 준비를 해 어, 속도 조절 잘해야겠다 속도 조절? 응. 무조건 줘야지 무조건 줘야 돼? 음. 아, 도망가면 잡히고 도망가도 잡히고 도망가면은 한 조금 조금 이제 이렇게 안 잡혀 안 잡혀 하다가 응. 마지막에 쓰러져 줘야 돼 아. 쓰러지면 이제 와가지고 와 이렇게 한다고 <laughs> 그러면 이제 잡으러 간다 못 잡는 척? 잡으러 가면 이제 막 일부러 일부러 응. 여기 숨어있거든? 근데 응. 애기들 특성이 있어 자기가 안 보이면 다안 보이는 줄 알아. 어. 그래서 머리만 이렇게 받고 있어 이렇게. 다 보이는데. 네. 그럼 이제 어디갔지? 어디갔지? 로나 진짜 뭐말 로우니 로우나 진짜 어디 있어? 로우나 어디 있어? 그러면 여기서 대답을 해. 나 여기 이렇게. 너무 귀여워 진짜 미치겠어. 왕처럼. <laughs> <laughs> 로우나 찾아도 돼? 어. 너 로우니니? 어 맞아. 애기 <laughs> 놀아주기 말랩입니다 이제. <laughs> 거의 말랩 됐죠? 진짜 말랩이 <laughs> 응. 그 남자애들은 항상 그 아이언 맨 놀이나 아이언 맨 어, 정의로운 놀이를 해야 돼요. 정의로운 놀이. 같이 뭘 물리쳐 잡고. 그지 <laughs> <뭔 뭔지> 알아? <laughs> 그치 누굴 물리쳐야, 물리쳐야 돼? 돼? 물리쳐야 어. 돼. 옆에 옆에 누구 잡고 해야 되네. 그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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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무조건 누한명 있어야 돼. 만약 A 있으면 물리치자. 이제 어, 만약 A 있으면 요한 형 물리쳐라 이렇게 해서 음. 하면 또 형이 져주고. 응. 그럼 아, 이제, <laughs> 우와, 다아 우와, <laughs> 너무 세, <쎄."> 뭐 <막> 이렇게. <웃음> <웃음> 너무 세, <쎄 돼. 웃음> 너무 세 <쎄>, 이런 거. <laughs> 유가 말래 김영. 아, 진짜 네. 진짜 보고 싶다 얘기들 이제 유가 돌이야 유가 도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래 공격하겠다. 아래 먹기. 시아.

그그 그 소리 많이 들었어나어 그래요 애기들 너무 귀엽다고 어. 가고 싶다고 어. 진짜 귀여워요 음. 진짜 귀엽고 진짜 나도 그 치게 산사랑스러워그 음. 음. 어. 그러니까 요한 이 형이 갔다 오면 되게 순수함 그게 있더라고 순수함 응. <laughs> 순수함이 딱그 있더라고 애기 돼버리지 <laughs> 네. 나 네. 보다가 형이 닭똥놈을 흘리고 있는 거 이렇게 어. 그래서 아 애기들이 서프라이즈 해줬구나 <laughs> 그래서 봤는데 이제 애기들이 막 이렇게 선물 준 거였어요 뭐였어요 애기들이 그 <laughs> 영상 편지를 보냈더라고. 어. 어, 좀 슬펐어. 근데 뭔가 그거 보면서 약간 아기들의 순수함과 그런 것도 있고 그 동안 어 고생했던 거, 아기들이 잘 따라오줬던 거막 이런 거 생각하니까 어. 좀 슬펐는데 영상 딱 끝나자마자 아기들이 갑자기 꽃 들고 이렇게 어. 나오는 거야 어. 저쪽에서. 어. 그거 보고 이제 찡해가지고 약간, 찡 해가지고 약간 음. 코 찡한 거지. 아. 그래서 약간 눈물이 툭 떨어지더라고. 아하. <laughs> 사바니 관장님, 유한사바니 조바니 대부니 사랑해요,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어머, 어머, 뭐야? 아이고야. 어떡해? 간직하고 있을게, 친구들. 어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안녕하십니까? 어머.